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황금빛세상TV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세상TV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된 거문오름 앞에 있는 소형토지 매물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거문오름은 숲이 우거져서 검게 보인다고 해서 거문오름이라고 하는데요. 해당 토지는 주차장 근방에 위치해서 등반객들의 접근성이 뛰어나서 카페나 식당으로 최적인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는 지목이 임야라서 외지인분들도 매수가 가능하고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식당이나 카페를 계획하시는 고객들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제주시 조천읍 선흘리의 토지 매물 현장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해당 토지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해당 토지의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도 멋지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현장입니다. 현장 동영상을 보면서 해당 토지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돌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도로가 거문오름 앞에 있는 2차선 도로입니다. 바로 앞에가 이렇게 주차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해당 토지는 2차선 도로에 이렇게 88m가 이렇게 길게 접해져 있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지목이 하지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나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산지 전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임야입니다.
외지인분들도 매수가 가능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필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무 옆에 있는 토지인데요. 이쪽의 토지 면적은 460평이 됩니다. 토지이용계획을 보시면 앞부분은 보존관리지역이고 뒤쪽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설정된 토지입니다. 두 번째 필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운데에 위치한 필지가 두 번째 필지인데요. 이쪽의 평수는 406평이 되겠습니다. 앞부분이 보존관리지역으로 설정되어 있고 뒷부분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설정된 토지입니다. 이번에는 제일 마지막에 위치한 세 번째 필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토지 면적이 350평이고 토지이용계획은 생산관리지역으로만 설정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이용하여 해당 토지 모양과 주변 입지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쪽 2차선 도로가 거문오름 앞에 있는 2차선 도로인데요. 해당 토지는 2차선 도로에 이렇게 길게 88m가 이렇게 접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 필지를 보면 460평이 됩니다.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길다랗게 된 형태고, 두 번째 필지가 406평, 세 번째 필지가 350평이 되겠습니다. 기반시설을 살펴보면 해당 토지 바로 뒤에 이쪽에가 오수관이 위치하고 있고 이쪽에가 전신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앞에 있는 이쪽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해당 토지는 카페나 식당 부지로 최적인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는 역사문화 환경보전 2등급으로 설정된 토지입니다. 그래서 건축 허가를 받으면 영향평가 심의를 받고 심의를 통과하게 되면 경사지붕 경우에는 8m 이하로, 평수라부는 4m 이하로 건축 규제가 됩니다. 지금 해당 토지 뒤에 보시면 이 경사 슬리브 지붕으로 이렇게 건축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건축할 때 이것을 참고해서 건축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경사도를 보시면 도로보다 낮은 상태의 토지 매물인데요. 이것을 감안해서 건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해당 토지는 기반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진 토지 매물인데요. 바로 앞에가 위치한 것이 우수관의 모습입니다. 지금 해당 토지 앞에 있는데요. 지금 이쪽 인도 시설도 다 되어 있고 이렇게 화분 시설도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토지 앞에는 이렇게 주차장이 위치하기 때문에 이 등반객들의 접근성이 뛰어난 토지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카페나 식당으로 최적인 위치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해당 토지 뒤쪽으로 와 있는데요. 이쪽에 기반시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입구에가 지금 전신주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수관은 이쪽 해당 토지 뒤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는 모든 기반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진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뒤에도 보시면 지금 2층 건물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요. 이쪽 식당인 것 같은데요. 지금 저쪽에도 보면 경사 슬리브 지붕으로 이 단독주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건축하시면 나홀로 건축이 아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토지 주변 입지도를 살펴보면 바로 옆에가 이렇게 카페가 위치하고 있고요. 검은 오름도 해당 토지에서 아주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세계지질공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 도로를 따라서 250m의 보건진료소, 750m의 선인분교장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된 거문오름 앞에 토지 매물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동영상 설명 부분을 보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쪽이 동영상이 나오는 쪽이고요. 그리고 동영상 바로 밑에는 이렇게 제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동영상 설명 부분을 보기 위해서는 제목 옆에 이 아래 꺽쇠를 누르시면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동영상 설명 부분입니다. 그래서 동영상 설명 부분에 매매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쪽 스크롤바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이 더보기가 보입니다. 더보기를 누르시면 해당 매물의 매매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각 필지마다 분할이 됐기 때문에 예산 규모에 맞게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오름과 더불어 카페나 식당을 하실 분들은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TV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